저희 KT하이텔 솔루션은 인천공항 내에 입점되어 있는 유일한 별정통신 업체입니다. 스카이프 로밍은 전 세계 2억 5천만 고객이 이용하고 있는 해외에서 사용 가능한 휴대폰을 임대해주는 서비스입니다. 요금이 비싸고 해외에서 이용이 불편한 자동 로밍 서비스와는 달리 스카이프 로밍 서비스는 각 해외 국가에서 사용되는 단말기를 해외 현지에서 품질 높은 통화 서비스와 저렴한 비용으로 중국의 차이나 모바일, 미국의 AT&T, 일본의 소프트뱅크, 유럽의 T모바일과 같은 해외에서의 고품질 통신 서비스를 스카이프 로밍을 통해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스카이프 로밍은 저렴합니다. 중국, 일본, 미국을 자동 로밍에 비해 최대 54% 저렴하게 이용하실 수 있으며 일본, 태국, 영국 등 총 9개국의 현지간 통화에서 현지 수신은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스카이프 로밍은 정확합니다. 해외 통신 사업자로부터 제공받는 과금 시스템 도입으로 정확하고 저렴한 요금 체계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인천국제공항에 위치한 7개 부스로 찾아오시거나 인터넷 홈페이지 또는 예약 전화를 이용하시면 보다 편리하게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. 더불어 해외 출장이 많은 고객님들은 미리 말씀해 주시면 해외에서 사용한 현지 번호도 지정받으실 수 있고 해외 현지 번호, 한국 번호 두 가지를 모두 이용할 수 있습니다.